하겠습니다. 자, 교재 페이지 481페이지 차트를 만들 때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거는 가로축에 들어가져 있는 게 뭔지부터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가로축이랑 범례부터 먼저 확인을 할 건데요. 여기가 가로축, 그리고 요 아래쪽에 있는 범례를 보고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차트를 만들었는지 파악할 수 있으셔야 돼요. 가로축에 써져 있는 게 지금 잠수함 좀비 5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보니 지금 제품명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차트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C4부터 C11까지 블럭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범례를 보니까 가격이 들어가 있네요. 컨트롤 키 누르고 가격부터 숫자 전체까지. 자, 그 다음에 계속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하반기 판매량부터 2450까지 블럭을 잡아줍니다. 이때 다 머리를 포함해서 해요? 미포함해서 해요? 포함해서 범위를 잡아주셔야 돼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위에 상단의 메뉴 삽입을 클릭하시고요. 중간에 보면 추천 차트라고 있어요. 있나요?
네.
요거 추천 차트 클릭합니다. 그럼 차트 삽입이라는 창이 하나 떠요. 차트의 종류가 두 가지가 섞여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모든 차트 클릭하고 모든 차트 클릭했나요?
네.
자, 그리고 왼쪽에 혼합을 눌러줍니다. 문제의 7번 조건을 보면은 서식, 하반기 판매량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한 후 보조축으로 진행해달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혼합에서 하반기 판매량이 지금 꺾은 선형으로 바뀌어져 있는데 요 꺾은 선형을 클릭을 한 뒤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바꿔줍니다. 꺾은 선형 탭에서 네 번째 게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이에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은 또 뭘로 해달래요? 보조축으로 처리를 해달래요. 그래서 보조축으로 체크까지 해줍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확인. 그러면 지금 보고 있는 제1작업에 다음처럼 차트 제목이 생기게 돼요. 차트 제목이래. 차트가 생기게 됩니다. 자, 근데 요거의 위치가 어디로? 4작업으로 이동해달라고 3번 조건에 써져 있어요. 그래서 위에 차트 디자인, 오른쪽 맨 끝에 차트 이동 클릭하시고, 차트 이동이라고 창이 뜨면 새 시트 클릭하시고 제4작업 입력해 줍니다.
차트 이동.
여기 위에 요거 차트 클릭하고 차트 이동, 아니, 차트 디자인, 그리고 맨 끝에 차트 이동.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제1작업으로 선택이 되어 있는데 새로운 시트로 이동할 거기 때문에 새 시트 클릭. 자, 그리고 차트 1을 지우고 제4작업이라고 써줄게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확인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은 1작업 앞쪽으로 4작업이 생기게 돼요. 요거를 뒤로 이동시켜 줄 거예요. 드래그해서 그냥 쭉 뒤로 옮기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다면 그 차트의 종류를 바꿔줘야 되는데 그게 4번 조건에 나와 있습니다. 4번 차트 디자인 도구 레이아웃 3번과 스타일 1을 선택하여 출력 형태에 맞게 작업하시오. 위에 메뉴 차트 디자인에서 앞에서 두 번째 빠른 레이아웃 클릭. 자, 그 다음에 레이아웃의 세 번째 거 레이아웃 3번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살짝 굵어져요. 근데 그래프의 개수가 출력 형태와 다르죠. 가로축에 있는 내용을 보면 출력 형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우리는 8개일 거예요. 두 개를 빼줘야 되거든요. 오른쪽에 요 깔때기 그림 차트 필터 눌러주시면 선택되어 있는 데이터들이 쭉 나옵니다. 이 중에 범주, 여기에 잠수함, 좀비 5, 제로 2는 있는데 골프는 없거든요. 그래서 골프에 체크 풀어주고 풋볼도 없어요. 그래서 풋볼 체크 풀어줍니다. 아까 두 개 빼고 다라 그랬죠? 그래서 두 개를 체크 풀어주고 더 이상 뺄 게 없다면 왼쪽 하단에 적용 눌러줍니다. 깔때기 그림 다시 누르면 닫혀요.
자, 그러면 굵기 출력 형태와 똑같고요. 그리고 차트의 모양새도 출력 형태와 동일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5번 영역서식 차트 글꼴 굴림 11포인트 채우기 효과 질감 파랑지 파랑 박엽지. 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차트 영역이라고 뜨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비어있는 데다 올려놓으시면 되고요. 클릭하고 홈에 가서 글꼴 굴림에 글자 크기 11포인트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 서식에 가서 도형 채우기, 아래 맨 아래 질감, 그 다음에 파랑 박엽지를 찾아서 클릭해 줄게요. 다섯 번째 줄에 첫 번째, 항상 문제는 파랑 박엽지로 나오니까 위치와 이름 외워주세요. 자, 그 다음 영역 서식의 차트는 끝났고 이제 채우기 그림 영역 해줄 거예요. 자, 여기 그림 영역에다 마우스 올려놓고 클릭합니다. 그리고 도형 채우기에 가서 흰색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제목 서식. 차트 제목 글꼴 굴림 굵게 20포인트, 채우기 흰색 배경 1 테두리 넣어줄게요. 차트 제목에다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위에 상단의 메뉴 홈에 가서 글꼴 굴림. 만약에 선생님 이때 굴림이 안 되어 있다면 차트 영역을 굴림으로 처리 안 했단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 보고 만약에 굴림이 아니다? 그러면 5번 조건부터 다시 하시면 돼요. 자, 굴림 20포인트, 굵게 넣어줍니다. 자, 채우기 흰색과 테두리는 도형 채우기와 도형 윤곽선으로 하시면 돼요. 위에 메뉴 서식에 가서 도형 채우기 흰색, 도형 윤곽선 검정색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차트 제목 글자 뒤에다가 클릭하고 글씨 지워주고 액션 및 어드벤처 게임 현황 써줄게요.
했나요?
네.
자, 그 다음 7번 서식 하반기 판매량 계열 차트 종류를 표식에 있는 꺾은 선형 변경 후 보조축을 지정하시오. 요거는 아까 처음에 차트 만들 때 하고 오는 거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그 다음 계열 출력 형태를 참조하여 표식 마름모 크기 10과 레이블 값을 표시하시오. 자, 요 계열에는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하나는 그 숫자 7520이라고 써져 있는 거, 또 하나는 요 꺾은 선형 그래프에 있는 표식, 이 점의 모양을 마름모꼴로 바꿔달라는 거예요. 자, 일단 점의 모양부터 바꿀게요. 요 표식 점에서 마우스 우클릭 맨 아래에 데이터 계열 서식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처럼 창이 하나 떠요. 자, 여기에서 요거 채우기 및 선 클릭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표식 클릭, 표식 옵션을 클릭합니다. 자, 그 다음 기본 제공의 형식에 보면 마름모꼴 있어요. 마름모꼴 찾아서 클릭하고 크기는 10으로 바꿔줍니다. 했나요? 자, 그 다음 데이터 계열 서식은 더 이상 필요 없기 때문에 X 눌러서 닫아줄게요. 자, 이번에는 레이블을 넣어줄 건데 여기 7522 레이블이라 그랬죠? 요 하반기 판매량 잠수함 위에서 점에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고, 자, 그러면 크기 조절점이 요거 하나만 떠요. 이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눌러줍니다. 눌렀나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위치가 다음처럼 오른쪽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간혹가다 시험 문제가 이게 오른쪽이 아니고 위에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경우에는 다시 마우스 우클릭해서, 아, 아니야. 여기 숫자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맨 아래 데이터 레이블 서식 클릭하면 오른쪽에 창이 뜨거든요. 여기에서 위쪽을 선택을 하면 이렇게 위로 올라옵니다.
자, 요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위치가 다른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 눈금선 해줄 거예요. 여기 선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클릭합니다. 요게 눈금선. 자, 그 다음에 위에 상단의 메뉴 서식에서 도형 윤곽선, 자, 그리고 검정색 눌러줍니다. 색깔은 사실 바꿀 필요 없기는 한데 색깔을 바꿔주는 이유는 이게 안 보여요, 바뀌었는지. 그래서 다시 한번 도형 윤곽선, 아래에서 두 번째 대시, 요 네 번째 파선만 하셔도 돼요. 파선까지 넣어줄게요. 됐나요? 자, 그 다음 거 해볼게요. 축, 출력 형태를 참조하시오. 축은 세로축, 가로축, 보조 세로축을 뜻하고요. 세로축에 보면 오른쪽에 이렇게 검은색 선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숫자에다가 클릭을 하고, 세로축 숫자에다 클릭하고, 그 다음에 위에 서식에서 도형 윤곽선에서 검정색 넣어줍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가로축 클릭하고 역시 도형 윤곽선에서 검정색 눌러줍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조 세로축 도형 윤곽선 검정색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도형 윤곽선 넣은 마지막에 있는 보조 세로축은 출력 형태와 값이 달라요. 그래서 요 보조 세로축 더블 클릭 혹은 마우스 우클릭해서 축서식으로 들어가시면 다음처럼 오른쪽에 창이 하나 뜨거든요. 축서식에 축 옵션에 맨 마지막에 있는 축 옵션 눌러주면 다음처럼 창이 뜨고, 근데 떠 있죠?
네.
자, 그리고 최소값에 0, 최대값에 8000. 요건 똑같습니다. 기본 단위가 얼마씩 올라가고 있어요?
2000.
2000 단위씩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2000 단위를 넣어줍니다. 했나요?
네.
저 보조 400.
보조는 건들지 않습니다. 보조는 어떨 때 하는 거냐면 밀리미터 넣고 싶을 때 쓰는 건데 별도로 보조가 없기 때문에 안 넣으셔도 돼요. 됐나요?
네.
어? 여기 어떻게 된 거지, 나는?
왜요?
아, 여기가 기본이 2000 했는데?
엔터.
응?
2만인데요, 선생님.
아, 아, 아.
뒤에 점 0 지우고 해야죠. 다 지우세요, 그냥. 숫자를 일부분만 지우지 마시고 그냥 싹 지우세요. 자, 그럼 오른쪽에 축소식은 더 이상 필요 없기 때문에 X 눌러서 닫아줍니다. 됐어요.
네.
자, 그 다음 8번 범례. 범례명을 변경하고 출력 형태를 참조하시오. 범례명은 여길 말하는데, 요걸 말하는데 하반기 판매량이 지금 두 줄로 써져 있어요. 이 이유는 제1작업에도 두 줄로 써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거의 데이터 값을 아예 바꾸는 거거든요. 마우스 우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아래서 세 번째에 보면 데이터 선택이라고 있습니다. 데이터 선택을 클릭할게요. 자, 그러면 하반기 판매량이라는 창이 하나 뜨고요. 하반기 판매량이 눈에 보이고요. 요 하반기 판매량을 클릭을 해서 위에 편집 눌러줍니다. 으짜짜짜짜. 됐어요. 자, 그리고 여기 제1작업에 H4라고 써져 있는 걸 지우고 직접 하반기 판매량을 쓰세요. 띄어쓰기 있으면 띄어쓰기까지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확인. 그 다음 오른쪽 하단에 확인 또 눌러줍니다. 됐나요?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9번 도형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을 삽입한 후 출력 형태와 같이 정리하시오. 홈에 가서, 아, 홈이 아니지. <laughs> 삽입에 가서 앞에서 다섯 번째 도형 클릭, 그 다음에 설명선에 앞에서 두 번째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요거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숫자 오른쪽에 말풍선 있죠? 거기에다가 드래그해서 그려줍니다.
모서리가 둥근 그게 어디?
맨 아래에 말풍선에 있어요. 말풍선에 요거 두 번째. 앞에서 두 번째. 말풍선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노란 색깔 점이 있는데요. 주황 색깔 점. 요게 이제 모양 조절점이거든요. 얘를 왼쪽으로 끌어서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뻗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 요거의 지금 모양을 보면 흰색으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출력 형태에. 그래서 위에 쉐입 형식 클릭. 자, 그리고 도형 스타일에서 자세히를 클릭. 그 다음에 여기 모양 앞에서 두 번째 거 색윤곽선 파란 강조 1 눌러주시면 다음처럼 색깔이 바뀌어요. 자, 그리고 최대 판매량 써줍니다.
선생님 도형 스타일 어디로 가요? 여긴가?
도형 여기 도형 클릭, 위에 쉐입 형식 클릭, 그 다음에 여기 도형 스타일에서 짝대기 삼각형 자세히 클릭, 그리고 앞에서 두 번째 거.
아, 스타일. 예.
됐어요?
네.
그리고 최대 판매량 그냥 쓰면 돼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글자 없는 부분 있죠? 글자 없는 부분 클릭하고 홈으로 가서 조건은 없지만 글꼴 굴림과 11포인트와 가운데 맞춤 둘 다 눌러줘야 출력 형태와 동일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주면 시험 문제 끝. 이렇게 해서 100점 받아가실 수 있어요.